신기한 거 설명. 야 이거 좀 당겨주면 안 돼?
뭐?
이렇게 어, 어 그치 그치 당겨. 개웃겨 저거 뭐야?
그래도
너무 멈춰보는 건가? 근데 일로 가는 게 맞는 건가?
아, 저기 저기 버스 타자.
간다. 안 눌렀네.
안녕. 네, 지금 여기는 저희가 가고 있는 대구입니다. 네, 네, 여러분 오늘 날씨 너무 춥어요. 아, 저희가 오늘 얼마나 추울까요?
지금 현재 시각은
4시 14분입니다.
어머머.
이거야.
아, 제대로 쳤네. 어, 됐다.
아, 아, 롱생이 좀 벗을까? 나루토 적배. 아, 화장 되지?
무료 나눔이 텅텅 비었어. 전해줘야지. 선물 줄게.
피부에 되게
어머나. 어.
아니, 별, 별건 없어.
별거 없어 보이진 않는데.
그죠?
뭘 봐, 내 선물이야. 아, 진짜.
알았어. 따뜻한 거지 뭐. 말 싫어.
자, 움직여보세요.
얘라, 씨.
아니, 왜 이래.
이제 될라요.
아, 해줘, 너가 해줘. 너, 그거 뭐야. 그거 잘한다며.
뭐, 뭐.
그거 말하는 거.
아이, 그런 거 안 좋아해.
아, 할 줄 안다며.
아, 싫어.
빨리 해줘. 안 하면 나 얼굴 너무 진다.
아, 안 돼!
빨리 얘기해, 그러면.
싫어.
어, 어, 간다, 올라간다, 카메라. 얘 어디 갔어?
예?
얘.
예?
얘.
얘한테 시키면 될 거야.
어, 너가 얘기해야 되지.
싫어.
어, 왔다. 왔다.
막 표현해줘, 막. 너? 어, 시키겠다.
말해줘, 빨리 앉아. 자, 맛을 표현해줘.
뭘로?
당연히 너 입으로지.
안 해주면 안 돼.
빨리 말해줘, 아무나.
아, 짱!
<laughs> 좋아, 좋아. 자, 오늘 소감을 말해주세요. <laughs> 어땠는지.
네, 만나서 너무 즐겁고 다음에도 만났으면 좋겠고 오늘 못 본 사람들도 다음에 꼭 보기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자, 빨리 해. <laughs> 어디가! 도망가지 말고 앉아. <laughs> 에?
재밌게 놀았고요. 다음에 다시 안 오고 싶네요.
야.
갔던 거다, 갔던 거. 아, 다음에 즐겁게 재밌게 놀아요.
앞머리 망했어. 얼굴까지는 안 갔어. 오늘 참 이쁘게 하고 오셨네요, 민정씨. 에?
응.
얼굴 안.
지금 술 먹으러 가는 길. 야, 다시 하자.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좋았어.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게 오프닝이야. 됐어. 그냥 확정됐어. 야, 안 됐어. 미쳤다. 그러면 너 옷 풀는 거를 이제 오프닝을 해.
자, 그럼 밑으로 빨리
와, 틀이다. 돌고 돌아 여기까지 왔네. 요렇게가 먹을 것 같고. 이렇게밖에 없어?
무슨 거야?
왜 이렇게 작아?
내가 말했다 여기 좀 비싸다.
그래 내가 가는 데는 술 저 정도 받
너무 비싸다. 좀 비싼 게 아니라.
어디 조용한 데 가자 그래.
<laughs> 저한테 가게 비싼 데 오자고 했냐? 맞는 말에서 못, 마- 대답 못하지.
조용한데 비싼 데
아, 좋은데 이거?
아, 노래 좀 줄여! 시끄러워!
골라주고 말해 골라주고.
야, 근데 여기 내가 먹는 소주가 없어.
맞아. 굳이 이 땅은 매화수 굳이 이 땅은.
니뭐 먹는데? 니 뭐 먹는데?
나 좋은 데 여기, 여기 좋은 데가 없잖아.
난 진로 먹는데.
난 사이다 먹는데? <laughs> 야, 야, 얘 오늘은 분명히 술 먹인다. 얘 오늘 술 먹일 거야. 두 개씩 시켜야지.
근데 매화수 먹어보실? 맛있음.
먹을래?
근데 좀 먹을만함.
아니, 나 사이다 먹을 건데.
외화수 그리나?
장난치지 말고.
외화수 그리 두 개야.
나 사이다 시켜줄게.
니는 술 뭐 먹는데?
이게 말이 되냐고, 이 네 개가.
좋은데 여기.
뭐? 아니 나는 진로 아니면
나도 진로 아니면 청아.
아니 난 매화수 먹어 매화수 먹어.
청어가 뭐야?
가수, 가수 청아.
와
일할라 뭐 드릴까요? 아, 저희 매화수 하나랑 테라 하나랑 사이다 하나랑요. 부대찌개 하나, 아, 부대찌개 사리 라, 라면으로 추가해 주시고요. 어, <laughs> 허리 갈릭 순정 간장.
이걸로
아니, 갔다 갈게요.
이걸로
진짜 뭘?
진짜 근데 내가 근데 내가 여기 안 시켜놔서 화장실 가야 돼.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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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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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거 왜 이렇게 해자 같아? 사이다네.
알았는데? 아, 니 사이다 안 시켰잖아.
그래서 시켰어.
맞아, 시켰어. 시켰다고?
어.
난 니가 말한 거 안 들렸네, 사이다를.
아 사이다 들었는데
내 사이다 어디 갔는데?
그 사이다 하나 아, 안 시켰다니까.
네.
시켜지 못한 건지
그래, 시켰다고! 분명히 시켰다고! 들어볼래? 노, 녹음한 거 들어, 녹화한 거 들어볼래?
내가 순살 치킨 그때, 순살 치킨 그 다음에 사이다를 말했다, 했다.
아 근데 니만 못 들었어 니만 못 들었어 아 녹화까지 했어요?
녹화한 거 들어볼래? 녹화했는데?
녹화까지 했나?
대박이죠
야 녹화 들어보자.
영상 영상 찍어. 들어봐봐.
야, 중 테라 하나랑 사이다 하나랑 사이다 하나랑 사이다 하나랑.
뭐 안 시켰다 이러더니 바로 바뀌는 거 보소
그래, 바보.
뭐야, 잘못 들었네.
됐다, 바보다, 넌.
야, 내가 다 들리게끔 했는데 니 혼자 안 들린 거이.
응.
니 혼자 귀 막았냐? 야, 가자, 야, 가자, 야, 야, 미안하다.
나중에 이거, 이거, 이거 만들면 내가 이야기할게.
나 혼자만 일어설게. 야, 사이다 뭔데? 맥주 안 들어?
이건 아니지.
어, 메라랑 안 터치. 야, 때.
야, 뭐해?
야, 아직 때란 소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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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진짜 왜 나를!
아, 때란 소리 나.
먹는 거야 마는 거야
대박이야. 짬뽕 안 했는데 먹는다고.
한거 아니었어?
아 방금 한 거임?
해야지, 해야지.
그래, 그랬다고? 이거
몰랐네.
이거, 이거 먹을래? 소맥
먹을래? 네가 선택해라.
아, 내가 알아서 먹을게.
야, 가서 물어보면 안 되냐? 인기 없냐고.
<laughs> 오늘 안에 먹을 수 있는 거 맞지?
그니까, 야, 비켜봐.
아,
야, 비켜봐.
그냥 띵동해. 네가 왜 소스를 이렇게 가냐?
이거 어, 뭐야 뭐야.
근데 젓가락으로 하면 안 돼?
들어봐.
있는데?
젓가락으로 하면 안 돼?
그래 일단
어?
젓가락으로 하면 안 돼?
이게 그게 너무 그거다.
젓가락으로 하기에는 나중에 풀기가 힘들어. 풀기가 힘들어.
풀 때는 국자로 풀면 되잖아.
이게 뚝배기라서 잘 안 그런 걸 수도 있다. 진짜 확 걸릴 수 있다.
아니, 섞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임마.
야, 그냥 집게 달라 하자.
어쩔 수 없어.
집게 있어요. 네.
여기 감자도 같이.
아니 진짜 맛있겠는데? 이건 인정.
은- 은근 은근 맛있어.
근데 맛있겠는데 양이 왜- 이게 얼마, 얼마죠?
추천 인정. 23,000원인가?
근데 감자도 준다 이거.
그렇다고 해도 비싼데?
야, 근데 이, 2차 갈 거임, 니네들?
시간이 애매해가지고.
아니, 고민 중이야. 어떻게 먹어야 돼?
아니 근데 왜 안, 따로 이유가 있음?
아니, 맛 없을 것 같아서.
그냥 그냥 맛 맛이 없긴 해. 맛은
그것도 맞긴 해.
왜 먹어, 그럼?
그냥 근데 그렇게 맛없진 않은데 그냥
음.
진짜 딱 한 번만 먹어. 아니, 냄새 맡지 말고. 그냥 먹어. 아, 그냥 이게 술이구나 하면서 먹어.
처음에는 맛없을 수 있다.
그래, 나도 처음에 맛대가리 없었어.
조금 조금 조금씩 먹어야 된다.
없을 수가 있는 게 아니야.
됐다. 덥다.
아, 그쪽에 다 그리고 있냐?
아, 저, 죄송한데 계속 입에만 대시고 마시고 빨리 드세요.
야, 애한테 부담감을 주면 안 돼. 그냥 쳐다보지 마.
어.
어때?
그냥 혓바닥만 대봤는데.
아,
<laughs> 아니, 탄산 같다, 이거.
아, 네 거지?
탄산이다.
아, 그래?
탄산이야.
맞아.
숙성했으니까 탄산이지.
응?
숙성한 거야, 이거.
응?
맥주 숙성한 거야.
아, 숙성.
해봐요.